근무 시간입니다. 이 세상의 끝. 마슈칸. 마슈칸! 마슈칸! 일어나요, 마슈칸! 마슈칸!
불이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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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불이야, 불, 불이야.
마슈칸! 마슈칸! 이, 이 약 왜 약을 얼마나 드신 거예요, 마슈칸?
아, 사십삼, 사십사,
사십사, 여기 마흔네 개가 들어가지도 않겠어요!
사십오, 아, 사, 사, 사.
마슈칸!
아, 왔어.
약이요, 약 이거 당장 토해내셔야 돼. 이쪽으로 오세요, 빨리! 빨리 이쪽으로!
자네가 토해보고 어떻게 됐는지 얘기 좀 해줘봐.
지금 농담할 때가 아니에요, 마슈칸!
아, 아니야, 난 이미 글렀어. 여기 이대로 누워서 죽어가야겠다.
마, 마슈칸, 어, 번호를 말해요. 구급차를 부를게요.
사실 난 죽지 않아. 그게 내가 받은 천벌이지.
마슈칸, 구급차 번호가 뭐냐고요?
아야, 이 멍청아. 전화기 옆에 적어놨잖아. 내가 직접 써놓은 거야. 하하. Rest in peace.
Ein Emil bitte.
그만, 독일어 그만해. 자네가 울었어.
Ein Mann hat sich vergiftet.
영어로 하려니까.
못 알아들을 거예요. Ein Mann hat sich vergiftet. Ja, ja. Ich kann nicht im Übrigen. Ihr bist der Professor Josef Maschka. Ja. Er wohnt bei Sie hier.
엄마.
Danke. Danke. Sie kommen schon herüber.
영어로 하라니까.
아, 금방 올 거래요. 고맙다는 인사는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아, 그래. 그때 다시 한번 얘기해줘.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타이를 흘렸습니다.
적절한 호흡을 위해서.
자,
이건 또 뭐 하는 거야?
선생님을 계속 움직이게 하라도 좀 일어나 보세요, 좀!
아우, 아우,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화 좀 내지 마. 아우. 어허허허.
왜 그러셨어요?
가만, 가만. 자네, 그 머리 좀 한번 돌려봐. 어, 어, 자네 머리 위에 무슨 빵떡 같은 얼룩이 생겼구만.
아유, 야물거잖아요.
왜 그런 걸 쓰고 있나? 갑자기 신앙심이라도 생긴 거야?
이제 비엔나가 자신의 전통을 자랑스러운 유태인을 좀 봐야 할 때입니다.
자기 주장을 위해서 야물컬 쓴다 하지만 그것이 상징하는 것은 믿지 않는다. 신성모독이야. 독일을 경멸하면서 독일어로 얘기한 것하고 다를 게 없어. 당장 벗어.
싫습니다. 어,
부탁하는 게 아니야. 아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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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고, 어, 어, 제가 어떻게 드려요?
아우! 아!
예?
아!
어, 뭐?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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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잡아봐.
아, 뭐? 아, 아,
아우!
잡았다. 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게 아니면은 겉에다 걸치지도 마.
돌려주세요.
어허! 나 계속 움직이게 해야지. 직무태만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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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드디어 날 잡을 수 있게 됐다. 날 만질 수 있게 됐어. <laughs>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진짜 사람이 될 수 있겠다. 아하, 뭐해 뭐해.
돌려주세요. 죽어가는 사람이랑 싸우고 싶지 않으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난 영원히 산다고.
돌려주지 않으면 영원히 그러지 못하실 거예요.
어쭈, 말이 심하구만. 어? 한판 붙을래? 어?
아, 제가 심했어요.
<laughs> 아, 너무 쉽게 포기하는 거 아니야.
갖고 계세요 그냥. 아, 진짜.
난 그냥 장난친 건데.
왜 이렇게 안 오지?
야, 이 멍청아. 방금 전화했잖아.
아, 어, 조심. 조심.
아, 아,
아니, 구급대원에게 선생님 이름만 말했는데도 여기 주소를 바로 알던데요?
아. 어우, <laughs> 유명하다는 건 <laughs> 기분 좋은 일이지.
지금까지 계속 자살 시도를 하셔서 일어날 수 없었던 거였어요?
내 이런 모습이 뭐 내가 미친놈처럼 보이는 건 뭐 사실이겠지.
오늘은 왜 그러셨어요?
오늘
예, 설마 제가 지난번에 했던 얘기 때문은 아니죠?
어 뭐 하하하하.
뭐 때문이에요?
아,
아, 전 진짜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진짜!
이거 봐, 이거 봐, 나 자꾸 어디로 간다. 어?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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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아, 좀 조심해. 이게 책상에 내 엉덩이를 때렸어.
아, 그럼 오늘이 마흔세, 마흔네, 마흔다섯 번째 자살 시도예요?
아우, 어. 아이, 아니야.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았어.
그럼 그 숫자들은 뭐예요?
숫자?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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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연도야, 연도. 사십삼, 사십사, 천구백사십오 년.
오, 오, 어, 괜찮으세요?
아! 받아라. 날 위해서 기도하고 싶어질지도 모르니까. 엥.
어, 마시간! 마시간!